나는 스물네 살에 시집 와가지고요. 고생이랑 고생 다 하고 살았어요.
지금 스물여섯이니까 이 년밖에 안 됐네.
음, 팔십네 시지. 무슨 스물여섯이에.
고생 고생 하셔가지고 그냥 뼈가 다 그냥 뼈마디가 뭐 아이고 고생하셨어요. 허리가 굽어지는 게 문제야. 자, 보시고 여기도 아프고 여기는
네, 가다 보고 구부러져요. 아유. 거기는 그 아래, 아래, 아래.
음 조금만 참으세요. 음.
와. 최고, 최고, 최고. 세상에.
일어났다!
이를 앉지를 못했거든요.